지금부터 이 쇼핑 시뮬레이션 영상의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당신이 이 영상 속 온라인 쇼핑몰의 고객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지금부터 보실 영상에서 당신은 1. 이전부터 계획했던 최신 스마트폰을 구매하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에 접속합니다. 2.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두었던 스마트폰을 구매합니다. 3. 구매 직후 스마트워치 상품을 추가로 추천받게 됩니다. 한편 당신은 오래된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젠가 새 스마트워치를 구매하려 생각하고 있지만 아직 적극적으로 계획하지는 않았고 곧 구매해야겠다는 생각도 구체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실 때 다음의 상황을 가정해주세요. 1. 당신은 이 쇼핑몰에서 추천하는 상품을 구매할 충분한 금전적 여력이 있습니다. 2. 추천된 스마트워치는 사이즈 등과 상관없이 당신이 착용 가능한 상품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뮬레이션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여 시청하신 후 주어진 질문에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스마트폰을 구매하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에 접속하였습니다. 접속을 하고 보니 우측에 당신이 일전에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두었던 스마트폰 상품이 보입니다. 당신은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하였습니다. 상품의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한편 당신은 주문 완료 페이지 하단에서 쇼핑몰로부터 받은 새로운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함께 볼만한 상품을 AI가 추천드린다는 메시지와 함께 스마트워치 A 상품이 추천되었습니다. 아래 추천 보러 가기를 클릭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AI가 추천한 상품인 스마트워치 A 상품과 관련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가격 등 상품에 관한 내용을 잘 살펴보세요. 하단에 있는 왜 이 상품이 추천되었나요 버튼을 누르면 이 상품이 추천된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상품은 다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천되었습니다. 고객님이 최근 구매한 스마트폰 A와 잘 어울리는 상품입니다. 고객님이 자주 구매한 X 브랜드의 상품을 선호하는 고객들이 구매한 상품입니다. 고객님이 과거 높은 평점 리뷰를 작성한 Y 스마트워치와 유사한 상품입니다.
이것으로 시뮬레이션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종료되면 설문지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